토픽 일, 토픽 이 이잖아.
어, one two 나오네.
응. 지금 아침입니다. 여섯 시입니다. 이 점 뭐 이거 시간 시간.
응. 아, 이제 똑똑하네. 이번 학교 가겠네. 아, 좋다. 내일 모레 시험, 한국어 시험, 시험이잖아. 토픽. 공부 계속 지금 잘하고 있지?
잘하지.
공부 지금 뭘로 하고 있어?
음, 여기 있잖아. 토픽 exam.
응, 응.
클릭 여기 토픽 일, 토픽 이 이잖아.
어, one two 나오네.
응. 월 만약에 토픽 이 이거 여기 클릭 이거 쓰기 있어.
응,
쓰기 이거 쓰기 이렇게 나와.
음, 음,
쓰기 이거. 이거 난, 나, 아, 시간 있어. 오십 분.
음,
이거 테스트
음.
일기 있잖아.
아, 저기 이렇게 다 나오네.
아, 아, 일기 이거 다 있어. 이거 연습해요.
음, 음,
이거 시간 칠십.
음. 그, 토픽 one, 음,
나 토픽 일. 이거는 예를 들어 이거 일기 제 육십사 회 클릭.
음. 한번 풀어봐.
지금 아침입니다. 여섯 시입니다. 이 점 뭐 이거 시간 이거 클릭 여기 오늘은 집에 있습니다.
음, 음,
쉬니다 이거 이 점 이거
음.
요일 이렇게 나라 아니야, 쇼핑 아니야, 직업 아니야. 나 그 요일 저는
그, 이거 글씨 다 틀리네, 이거.
어 조금 틀리다.
글씨 다 틀려, 이거.
하지만 알아 알아.
그래?
어, 저는 바지를 좋아합니다. 치마는 안 입습니다. 이거 뭐?
그 뭐야?
옷
어, 이거 잘하네, 이제.
이렇게 조금 쉬워 이거. 예전에 예전에 한국 와서 이거 우리 토픽 시험 있잖아.
응,
많이 어려워.
응.
지금 이거
지금 잘하네. 학교 가겠네.
사, 음, 하고 했어 이거.
이제 이거 문제 쉽지?
하지만 저, 조금 어려워요.
응.
아, 저, 저기 저기 위에 공부 안 해 괜찮아. 하지만 여기 여기
아, 긴 게 있네.
아, 긴 게 있어. 그리고 이거 이거 예를 들어 이거 다음 순서대로 맞게 나열한 것은 고르십시오.
아, 이건 삼 점이네.
음, 이거 까나 이거 저는 종이컵 아, 종이컵을 많이 썼습니다. 이거 이거 나가가 있잖아. 이거 이거 어 만약에 혼킷 이거 해.
그 답 뭐야? 해봐요.
이거 카, 카, 카 먼저.
음.
카 일단 저는 종이컵 많이 썼습니다. 아, 그래서 다 여기 그래서 그래서 가지고 다닌 컵 씁니다. 그런데 아 라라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 잠깐만. 처음에 가 나 나 나 어디 이제부터 그 컵 쓰러하고 나 어 이거 뭐지? 잠깐만.
이게 좀 헷갈리네, 이거.
어 저, 저는 종이컵 많이 썼습니다.
좀 어- 어렵네.
그런데, 어, 그런데, 라, 그런데 종이컵 바로 쓰레기 튑니다. 쓰레기가 튑니다. 다. 그래서 가지고 다닌 컵 씁니다. 이제부터 그 컵을 쓰려고 합니다. 이거 이 번.
이 번 약간 뭐야? 가.
가, 라,
가, 잠깐, 잠깐만. 저는 종이컵을 많이 썼습니다.
음,
그 다음, 라. 그런데 종이컵은 바로 쓰레기가 됩니다. 다. 그래서 가지고 다닐 컵을 씁니다.
아,
나 이제부터 그 컵을 쓰려고 합니다.
예, 이거 어때?
이제, 이제부터 그 컵을 쓰. 야, 글씨가 틀리네, 이거, 이거. 문제 글씨가 틀리네. 한글이 조금 틀리네.
그래요?
이거 그거 맞아. 그거 맞아. 이 번 맞네.
어, 어, 이렇게.
잘하네.
그, 이, 이거, 이거. 그리고, 어, 십구 번, 육십 번부터 헌키리 해결이다. 생각 많이 있어, 이거. 조금, 이, 이, 어, 틀리다, 이거. 예를 들어, 다음을 읽고, 어, 물음에 답하십시오.
음,
이거.
음.
저는 피아노 학원에 다닌 지 삼 년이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은 어, 여러 노래들은 산실 수 있게 어, 되었습니다. 피아노 질은 먼저 좋아하는 가수의 노래를 부르면 정말 어, 즐거워집니다. 피아노를 배우는 것이 정말 좋습니다. 이렇게 그래 오십구 월 다음 문장이 들어갈 곳을 고르십시오. 이거 처음에는 피아노를 전혀 아, 치지 못했습니다. 이거 이월 기역 니은 디귿 니은.
답 뭐야?
저는 피아노를 전혀 치지 못했습니다. 그렇지만 피아노를 먼저 이 번
이 번?
맞아?
나 이건 이거 이거 이해 못해요. 내 이,
피아노를 치면서 이 번 저 있잖아.
어,
이 번 니은 저 있잖아. 니은 뭐야?
니은 피아노를 치면서 좋아하는
피아노를 치면서 가수의 노래를 부르면 정말 즐거워집니다. 이게 저는 피아노를 전혀 치지 못했습니다.
음,
처음, 처음에는 피아노를 전혀 치지 못했습니다. 만 이 번 처음에는 피아노를 전혀 치지 못했습니다. 피아노를 치면서 좋아하는 가수의 노래를 부르면 정말 즐거워집니다. 이거 있고 또 이거 기억.
음,
저는 피아노 학원에 다닌 지 삼 년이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피아노를 전혀 치지 못했습니다. 자, 그럼 다음 뭐지? 저는 피아노 학원에 다닌 지 삼 년이 되었습니다. 여기 있잖아요. 기억, 기억 보여?
어, 기억, 음, 음,
여기. 그럼 이거 문제 이거, 이거 넣어봐.
음,
그러, 처음에는 피아노를 전혀 치지 못했습니다.
음,
그 다음에 그렇지만 지금은 여러 노래를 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음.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이해했어?
어, 기억. 이해 못해서 이거.
자, 봐봐.
어,
이거, 이거 좀 헷갈리네. 봐봐. 이거 이해해야 돼.
어, 어,
이해 못하면 안 돼. 자, 손 치워봐. 저는 피아노 학원에 다닌 지 삼 년이, 삼 년이 되었습니다.
어,
그 다음에 괄호 있지, 괄호.
어.
여기 뭐 들어가?
아, 아,
뭐 들어가? 자, 예를 들어 이거, 이거 넣어.
음, 음,
이거 쳐, 이거 넣어봐. 이거, 이거 넣고 이거 말 맞아 안 맞아 보다 이거. 자, 저는 피아노 학원에 다닌 지 삼 년이 되었습니다. 기억. 처음에는 피아노를 전혀 치지 못했습니다. 이거 여기 넣어.
음.
기억. 그러면 저는 피아노 학원에 다닌 지 삼 년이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피아노를 전혀 치지 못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은 여러 노래를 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 기억.
그럼 이거 기억이 맞잖아, 이거.
맞아, 맞아. 아, 마- 맞아, 맞아. 기억. 아, 이거, 이거 이해, 이해했어, 이거.
어. 이해했어?
어, 어, 이해했어.
자, 그럼 만약 예를 들어서 만약 니은 들어가.
응,
그렇지만 지금은 여러 노래들을 잘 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피아노를 전혀 치지 못했습니다. 이거 여기 들어가.
응,
처음에는 피아노를 치지 못했습니다.
응.
피아노를 치면서 이렇게 보여. 이거 말 안 맞아.
아, 맞아. 이거 기억, 어, 기억.
여기 들어가 말 맞지? 이거, 이거 기억 이렇게.
다음에 육십 번이잖아. 이 글의 내용과 같은 것은 그룹, 어, 것은 고르십시오. 이 번 저는 피아노를 배우러 다닙니다. 이 번 저는 피아노 학원 그만두고 싶습니다. 저는 가수가 되기 위해서 피아노를 배웁니다. 사 번 저는 삼 년 전부터 학원에서 일하려고 있습니다. 네 생각 이거.
다음 뭐야? 일 번. 저는 피아노를 배우러 다닙니다.
어, 어, 어,
만약에 문제 이렇게 나왔잖아. 그럼 이거 다시 읽어봐, 이거. 다시 한번 읽어봐. 저는 피아노 학원에 다닌 지 삼 년 되었습니다. 삼 년 되었어.
음, 어, 처음 피아노 뭐, 어, 그렇지만,
어, 처음에는 피아노를 전혀 치지 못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은 여러 노래를 잘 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
피아노를 치면서 좋아하는 가수의 노래를 부르면 정말 즐겁습니다.
어, 어,
즐거워집니다. 피아노를 배우는 것이 정말 좋습니다.
어,
그러면 저는 피아노를 배우러 다닙니다. 이 맞지?
어, 맞아.
여기 만 이 번 저는 피아노 학원을 그만두고 싶습니다.
아니, 아니,
아니잖아. 삼 번 저는 가수가 되기 위해서 피아노를 배웁니다. 이 사람 가수 되기 피아노 배우다 아니야.
어, 어,
저는 삼 년 전부터 학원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 일하는 거 아니야. 그럼, 그럼 일 번 이렇게.
아, 네, 맞아. 예, 맞아.
음, 잘하네, 이제. 아, 이제 똑똑하네. 이번 학교 가겠네.
이번 학교 가겠네.
그렇군요.
음, 하지만 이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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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안, 안 이해했어요.
어, 야, 똑똑하네, 이제. 많이 늘었네, 한국말.
그건 계속 봐, 이제. 위에 안, 안 보고 괜찮, 이거 쉬워. 아, 위에.
어, 처음 거는 쉬운데 중간에 어렵네.
어, 어, 중간 이렇게 조금 어려워.
삼 점짜리가 좀 어렵구나. 이 점짜리는 쉽네.
어, 응,
계속 공부해, 이제. 이틀 남았잖아. 어, 하루 남았나? 하루.
응, 하루.
하루 남았네.
알았어요.
음, 열심히 하자.
네.
음.